선조 때 정치가로 활동하며 임란 극복에 앞장섰던 학봉 김성일을 배향한 임천서원이다. 임천서원은 안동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차로 3분 거리인 호암마을에 위치해 있다. 임천서원의 정문인 입도문이다. 임천서원에서 가장 큰 건물인 홍교당이다. 홍교당은 학문을 토론하던 강당인데 지금은 유림들이 향사를 지낼 때 모이는 장소로 주로 사용된다. 동재와 서재는 유생들이 기거하던 기숙사다. 전사청은 매년 음력 3월과 9월 상정일에 향사에 쓰이는 제수를 장만하여 보관하는 곳이다. 주사는 임천서원을 관리하는 사람이 기거하는 집이다. 숭정사로 올라가는 언덕길이 돌담으로 쌓아 운치를 자아낸다. 사당 앞 향나무 수령은 얼마나 되었을까? 태극 문양으로 새겨진 사당 산문이다.
숭정사당. 임진왜란 초유사 학봉 김성일 선생 위패를 모신 곳이다. 국난에 노심초사하며 의병과 강군을 연결하여 왜병을 무찌르다 병사한 학봉선생처럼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목숨을 바쳤던 선열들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찬란한 대한민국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